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상속, 상속인 우선순위와 상속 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피상속인이 사망을 하게 되면요, 상속인이 결정되는데요. 일 순위 상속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 순위 상속인은 배우자와 직계 비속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사망을 했다. 그러면요, 일 순위 상속인은 어머니와 자녀들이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직계 비속, 자녀가 없이 사망하는 경우도 있겠죠. 배우자만 두고. 그럴 경우에는요, 이 순위 상속인이 결정됩니다. 배우자와 직계 존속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아버지가 사망, 아버지가 사망했는데 이제 어머니하고 배우자죠. 그 다음에 자녀는 없습니다. 죽었거나. 그랬을 때는 직계 존속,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바로 상속인이 된다는 말입니다. 직계 존속이라고 하면요, 자신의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아니면 자신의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등 그 혈연 관계에 있는 그 관계에 있는 사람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보다 더 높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도 만약에 살아계시다면은 당연히 직계 존속에 포함이 됩니다. 자, 직계 존속이 단독으로 상속하는 경우에는 배우자와 직계 비속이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사망했는데 어머니하고 자녀들이 먼저 사망했다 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아버지의 직계존속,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바로 단독 상속인이 되겠습니다. 자, 배우자와 직계존속과 직계비속이 전부 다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상속인이 누가 될까요? 그런 경우에는요, 삼순위 상속인인 형제와 자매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사망했는데 전부 다 할아버지, 할머니도 먼저 사망했고 어머니도 먼저 사망했고요. 자녀들도 없거나 먼저 사망했다. 그랬을 때 상속인은 삼순위 상속인인 형제 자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와 직계 존속, 비속 전부 다 없습니다. 형제 자매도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럴 경우에는요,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이 사순위 상속인이 되겠습니다. 그 사촌이라고 하면 아시겠죠? 그 예를 들어 저와 사촌관계라고 한다면은 뭐 이종 사촌도 있고 고종 사촌도 있는데 그 아버지나 어머니, 형제, 자매의 자손을 말하겠죠?
방계혈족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형제자매와 형제자매의 직계 비속을 말하고요. 아니면은 직계 존속의 형제자매와 그 형제자매의 직계 비속을 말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삼촌, 고모, 고종사촌, 외삼촌, 이모, 이종사촌 모두가 다 상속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 사고무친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배우자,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 사촌 이내에 방계혈족이 모두 없는 경우는 육촌, 칠촌도 있겠죠. 그러나 사촌까지만 인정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도 없다고 보는 거죠. 왜 오촌, 육촌은 왜 상속인이 안 될까요? 그런 경우는요. 민법에서는 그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웃으면서 상, 피상속인이 죽었는데 피상속인하고 관계가 많이 없는 먼 친척이다 보니까 웃으면서 상속인이 되는 것만큼은 방지하자. 그래서 방계혈족 사촌까지만, 서로 친한 사람까지만 상속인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사촌 이내에 혈족이 없다. 오촌, 육촌이 없어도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오순위로 사실상 동거자, 그러니까 사실혼 관계, 사실혼 관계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사실혼 관계가 있는 사람들, 아니면은 생계를 같이 했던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간호와 요양을 해왔던 사람이 있다면은요, 특별 연고자로 해서 오순위 그 상속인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상속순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 순위 상속인은요, 배우자와 직계 비속입니다. 배우자라고 하는 것은 사실혼 관계가 아니죠. 법정 혼인한 상태를 말합니다. 자, 직계 비속이 없는 경우는 이 순위 상속인이 발생합니다. 배우자와 직계 존속이 되겠습니다. 일 순위, 이 순위가 모두 없다. 그럴 경우에는 삼 순위 상속인 형제 자매가 되겠습니다. 삼 순위도 없다. 그러면 사 순위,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이 되겠습니다. 사 순위도 없다. 그러면 특별, 특별 연고자로서 사실혼 관계에 있거나 생계를 같이 했거나 간호나 요양을 해왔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상속순위라고 하는 것은요, 일 순위 상속인이 생기면 있다면 이, 삼, 사, 오 순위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순위 상속인이 있다면 삼, 사, 오 순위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법정 상속 지분 볼까요? 피상속인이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통해서 상속 지분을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뭐 장남한테 칠십 퍼센트, 차남한테 삼십 퍼센트 줘라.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럼 유언에 의해서 상속 지분이 갈리지만 아무 말도 없이 돌아가셨다 이거죠. 그럴 경우에는 법정 상속 지분이 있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는 일 점 오를 줍니다.
직계 비속은 일 점 영을 줍니다. 따라서 상속지분요, 배우자와 아들만 있다. 두 사람만 있는 경우에는요, 배우자는 일 점 오, 아들은 일 점 영이 되니까 총 지분은 이 점 오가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 지분은요, 이 점 오분의 일 점 오, 그러니까 백분율로 나타나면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들 지분은 이 점 오분의 일 점 영, 사십 퍼센트가 되죠. 따라서 아버지가 사망하는데 십억을 놓고 돌아가셨다. 그러면 배우자는 육억 원, 아들은 사억 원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직계존속, 직계존속 같은 경우는 이제 배우자와 직계비속이 있으면 의미는 없지만, 만약에 직계비속이 없다면 직계존속도 상속인이 되니까 그 지분은 일 점 영이 되겠습니다. 형제자매, 그 삼 순위 그 상속인이죠. 형제자매들도 동일하게 일 점 영씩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그 누나나 형이나 똑같이 일 점 영이 되겠습니다. 사촌인의 방계혈족도 마찬가지죠. 조카들이다. 조카가 세 명 있다. 그러면 각각 일 점 영이 되겠습니다. 배우자만 있다. 예? 배우자만 있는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는 배우자가 일 점 오의 지분을 갖고요. 그 다음에 직계 존속이 각 일 점 영을 갖습니다. 직계 존속이 할아버지하고 할머니라면 두 분 다 각각 일 점 영, 일 점 영을 갖는데 한 분만 살아계시면 당연히 일 점 영이 되겠죠. 직계 비속만 있는 경우, 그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는 먼저 돌아가셨습니다. 자녀만 두 명 있습니다. 그러면 자녀가 각각 일 점 영을 받습니다. 두 명이라면 오십 퍼센트씩 받겠죠. 한 사람이라면 혼자서 다 백 퍼센트를 받게 되겠습니다. 직계 존속만 있다. 그것은 뭐냐면 배우자도 없고 자녀들도 없다는 것이죠. 그 아, 자기 자신의 아버지, 어머니, 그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 할머니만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각각 일 점 영씩 상속 지분을 받습니다. 물론 할아버지만 계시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백 퍼센트 상속을 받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돈 버는 상속, 상속인의 우선순위와 상속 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